구약성경 270면 신명기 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예배 자리로 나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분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흘러넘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서 TV를 보시다가 스포츠 경기 가운데 육상 경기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육상 경기를 좋아하시는지요? 참 많은 육상 종목들이 있지만 저는 특별히 달리기에 해당하는 종목들을 참 좋아합니다. 특별히 100m 달리기를 보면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빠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속도를 가진 사람들이 나와서 저마다 누가 가장 빠른가 하는 경주를 하게 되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 보이시겠지만 저도 소시적에 반 대표로 릴레이 계주 대표로 뛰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키는 굉장히 작았는데 나름대로 스타트가 좋았던지라 매번 이 네 명이 이어 달리는 계주 경기 중에 첫 번째 주자로 경기를 나섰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육상 경기 가운데 그렇게 달리기가 그렇게 참 재미있더라고요. 그런데 달리기에 해당하는 참 많은 종목들 가운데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카타르시스를 주는 종목은 단거리겠지요. 출발해서 10초 안에 승부가 나는 그 경기를 보며 얼마나 흥분이 되고 얼마나 재미있는지요. 그런데 간혹 중장거리 경기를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단거리 경기와는 달리 우리에게도 굉장히 많은 인내를 요구하는 경기가 바로 중장거리 경기인 것이지요. 이 단거리 경기와는 달리 사실 이 중장거리 경기에서는 스타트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스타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레이스 가운데 어떻게 페이스를 유지해 나가는가, 발의 어떤 면으로 먼저 땅을 짚어야 할 것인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호흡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이 카메라를 통해 우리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경기가 바로 중장거리 경기인 것이지요. 그런데 저는 간혹 중장거리 경기를 볼 때 이제 최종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둔 선수들의 특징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전에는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둔 선수들이 이제 정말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서 정말 최선을 다해 뛰어서 더 많은 속력을 내서 저 1등과 2등을 제치고 자신이 가장 먼저 결승 지점에 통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속력을 내지 않고 그저 그 속도를 유지하며 끝까지 그냥 1등을 하든 2등을 하든 3등을 하든 꼴찌를 하든 그 속도로 결승선을 통과한다는 것을 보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경기를 포기한 것인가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이 1등과 2등, 3등 상위권에 있는 선수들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더라 하는 것이죠. 제가 그 모습을 보며 뒤늦게나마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육상 선수들은 두 가지 경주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보고 있는 바 지금 당장 자신이 달리고 있는 그 경주를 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선수들에게는 지금 당장 뛰고 있는 그 경기가 전부가 아니었던 것이죠. 선수들은 얼마나 길지 모르겠지만 자신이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 무수히 경험해야 하는 그 경기를 끝까지 뛰어야 하는 것이지요. 만약 마지막 한 바퀴가 남았다고 해서 지금까지 자신의 페이스와는 달리 없던 속력, 있던 속력 다 내서 그 경기를 하게 된다면 페이스가 꼬이게 되고 원치 않는 부상을 당하게 되고 근육에 손상이 오게 되고 어쩌면 선수 생활을 그 경기 한 번에 마감해야 하는 심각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기에 지금 당장 꼴찌일지라도, 지금 당장 1등일지라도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두고 그냥 페이스를 유지하기 위해 무던히 뛰고 있는 것이지요. 왜요? 그 경기가 끝나고 난 뒤에 다음 경기도 뛰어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경기도 선수 생활을 은퇴할 때까지 무수한 경기를 계속 뛰어야 하기에 지금 주어진 그 경기에서 최선의 결과보다는 꾸준히 페이스를 올려가는 중이라는 사실. 결국 지금 당장 뛰고 있는 그 경기와 앞으로 뛰어가야 할 선수로서의 평생의 경기를, 그 두 종류의 경기를 뛰고 있는 것이 바로 육상 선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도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며 추구하는 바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 목적 없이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이 계시는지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무지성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저마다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으며 생각하는 바가 있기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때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빠지게 되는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우리가 달려나가고 있는 이 믿음의 여정이 지금 이 단번의 예배에 모두 끝날 것처럼 여기는 손쉬운 생각들, 지금 내가 내뱉게 되는 단 한마디, 지금 내가 하게 되는 행동 하나에 모든 것이 결정되어질 것 같은 생각들, 착각들, 우리의 신앙이 빠지게 되는 손쉬운 함정이 바로 그러한 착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이지. 어쩌면 우리의 신앙도 두 가지 트랙을 함께 뛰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 소중합니까? 소중하지 않습니까? 소중해요. 소중하기에 여러분 아침잠을 마다하고 이 자리에 나와 앉아 계신 것이지요. 맞습니다. 소중한 예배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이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며 이 예배에 우리의 목숨을 걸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이 단번의 예배로 결론 지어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라는 경주를 우리가 뛰고 있는 것은 분명하나 우리가 동시에 뛰고 있는 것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어져 나가야 할, 또 나 개인이 주님 앞에 서게 될 나 자신의 종말에 이르기까지 뛰어가야 할 더 넓은 의미의 경주를 우리가 동시에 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육상 경기라는 평범한 현상에서, 사실에서 발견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진리에 대한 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신명기 6장의 말씀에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모압 평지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요약하여 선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목이 신명기인 것이지요. 사실 오늘 이 신명기 말씀을, 이 전체 책을 살펴보면 굉장히 많은 법과 규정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대와는 달리 종교적인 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기에 그들에게는 달가운 곳으로 여겨졌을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이지만, 아마 그들도 저 많은 법과 규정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까 하며 고민이 많았을 것입니다. 걱정이 많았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많을까? 왜 이렇게 하라는 것이 많을까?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는 모압 평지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선포하고 있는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하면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정신을 가지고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지요. 우리 먼저 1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모세가 선포하게 될, 또 모세가 선포했던 그 모든 법과 규정들이 모세 자신이 임의로 결정한 내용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하고 있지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는, 즉 이 말씀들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다. 이제 너희가 듣게 될 이 모든 말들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나에게 친히 명령하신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말씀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스라엘은 때로는 듣기 좋은 말도 때로는 듣기 싫은 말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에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불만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해가 되지도 않아요. 납득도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왜 이것은 못하게 하시고 왜 저것은 하라고 하시나요? 나는 이것을 하고 싶고 저것을 하기 싫은데 하나님 왜 반대로 말씀하시나요? 하는 무수한 의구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거부할 수 없는 것이죠. 왜요? 그 말씀은 모세가 임의로 고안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모세가 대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은 좋든 싫든 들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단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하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가? 명령과 규례와 법규가 하나의 이정표가 되어 결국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도 소중하며 그것을 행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이 하나의 이정표라면 그것이 무엇을 가리키는가 하는 것을 모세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다 하는 것이죠. 우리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아멘. 당연한 말이 한 가지 기록되어 있죠. 당연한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왜 이런 명령을 주셨다 하는 것입니까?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다. 당연하죠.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것이니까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왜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또 내 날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요? 장구하게 하기 위해서. 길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그 땅에 너희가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를 때로는 좋을 때도 때로는 싫을 때도 듣고 지켜야 할 텐데 그 모든 명령이 가리키는 바는 분명하다. 지금 당장 어떠한 효과를 내기 위한 것? 그럴지도 모르죠. 그렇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그들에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들이 그 땅에서 오래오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한 것임을 오늘 이 말씀이 분명하게 규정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효과를 내고 단기적으로 납득이 되며 단기적으로 어떠한 기능을 가질 수 있는 말씀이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그들이 그 땅에서 오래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가 손가락이 되어 가리키는 이 말씀의 목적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요, 5장 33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5장 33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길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맞아요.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복이 당장 나에게 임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 우리에게 익숙하죠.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지금 당장 어떤 복을 누릴 것인가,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효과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며 살 것인가 하는 것에 갇혀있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너희의 삶이 길게 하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서 단기적으로 그 땅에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 것인가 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모든 말씀의 목적이다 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 우리에게 드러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말씀은 실용주의에 빠진 우리 기독교 신앙을 근본적으로 되돌아보아야 할 것이 아니냐 하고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목적이 있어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며 이유가 있어 이 자리에 앉아 있고 나름대로 생각하는 바가 있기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일 텐데 그 이유와 목적, 우리가 추구하는 바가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을 근본적으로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언제부터인가 우리 신앙이 지금 여기 이 순간에 고정되어 지금 당장 효과를 나타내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납득이 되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내 삶에 유익이 없다면 마치 가치 없는 것처럼 이미 우리 마음에서부터 그렇게 내 욕심이 신앙을 잠식해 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 신앙은 우리가 어느 대학교에 가는 것이 내 성공을 위한 길인가, 어떤 직장을 선택하고 어떤 미래를 선택하며 누구와 결혼하며 어느 지역에 살 것인가 하는 것들을 실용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부터인가 우리의 신앙이 그런 것에 천착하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신앙이 당장 하나님께 주실 복이 지금 당장 나에게 어떻게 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추구하기 시작했지. 때로 목회자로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대상이 눈앞에 앉아 있는 그 경우에 말입니다. 그런데 때로 제 마음속에 참 많은 생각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 육신의 질병이 찾아와 목회자에게 기도를 요청할 때 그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요청하겠습니까? 목회자에게 기도를 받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몸의 질병이 낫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해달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정말 내 몸에 찾아온 질병이 지금 당장 낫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니면 그 몸의 나약함이 여전히 내 몸에 머물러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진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뭐가 하나님의 뜻인 것 같으세요? 항상 실용적으로 지금 즉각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 내가 원하는 것이 당장에 이루어짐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실용주의적인 신앙에 빠져 얕아지고 좁아지며 우리의 날이 장구하게 하기 위한, 우리 신앙의 여정이 그렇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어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닫지 못하는 수준에 머무른다면 오히려 지금 당장 실용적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여겨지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는 거리가 멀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바울처럼 말입니다. 내 몸에 가시가 있고 연약함이 있지만 내가 오히려 그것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더듬어 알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내 삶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연약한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 하는 것들을 진실성 있게 고민하게 하고 묵상하게 한다면 오히려 지금 당장 낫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나를 하나님께로 이끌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 번쯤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관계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근데 때로요, 제가 누군가를 위해 그렇게 기도할 때 그의 필요를 따라 기도해 줄 수밖에 없는 현실을, 그 현실의 무게를 제가 깨닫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보다는 그가 원하는 대로 주님, 단지 지금 낫게 해주십시오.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관계의 문제가 정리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알잖아요. 때로 아무리 위대한 목회자가 그렇게 기도해도 당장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때도 많다는 것 말입니다. 아니, 어쩌면 당장 그러한 일이 나타나는 때보다는 그러한 일이 나타나지 않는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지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그런 실용주의적인 노선보다는 지금 즉각적인 결과와 효과보다는 영원을 바라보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어떻게 내가 변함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더 둘 것을 명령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사소한 것에서부터 깊이 있는 것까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는 근본적인 신앙의 경주가 주어져 있다 하는 것이죠. 지금 당장 우리가 달려나가고 있는 이 경주도 있지만 그 경주가 모이고 모이고 모여 우리가 삶이라는, 인생이라는 이 땅에서의 경주가 끝날 때까지 달려나가야 하는 그 경주를 위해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것도 감수해야 하는 그 용기, 때로는 손해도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투자, 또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려놓고 하기 싫은 것을 할 수도 있는 그 헌신, 때로는 지금 당장 저 답답한 저 집사를 향해 내가 이 말 당장 해버리면 속 후련할 것 같은데, 때로는 그것도 참아낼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기다려줄 수 있는 우리의 아량, 우리가 함께 달리고 있는 경주가 바로 그러한 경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감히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에 빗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영원하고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우리를 귀찮게 하듯 저 역시 그것을 해석하여 여러분들을 귀찮게 할 것입니다. 설교라는 형태를 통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그렇게 우리를 귀찮게 하실까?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렇게 채근하실까? 하나님을 위해서요? 아니에요. 어쩌면 하나님이 손해보고서라도 우리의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해, 우리의 신앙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끊어지지 않기 위해 때로는 당근을, 때로는 채찍을, 때로는 축복의 말을, 때로는 책망의 말을 우리에게 주셔서라도, 하나님 왜 그러시냐는 원망을 들어서라도 우리를 그 길고 긴 경주에서 부상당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일찌감치 선수로서의 생명을 마감하게 하지 않고 끝까지 그 길을 걷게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그렇게 귀찮게 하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귀찮게 하시는 증거가 우리와 함께 드리고 있는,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동역자들이죠. 여러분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 한번 보십시오. 보이세요? 여러분 그분들은요, 여러분들의 사명이에요. 사명. 하나님의 인내가 발휘됨으로 함께 주님 오실 그날까지 경주를 달려 나아가기 위해 그를 통해 나를 연단하시는 하나님, 나를 통해 그를 연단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사명이에요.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함께 결승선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귀찮을지라도 성가실지라도 때로는 외면하고 싶은데 왠지 모르게 그에게 마음이 끌려요.
다가가야만 하는 그러한 서로가 서로에게 사명으로 주어진 가장 귀한 존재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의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나의 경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예배라는 경기. 또 오늘 주일이라는 이 경기를 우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 이 주일이라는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끝내고 주님 앞에 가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laughs> 없으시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앞으로도 참 많은 경기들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그 경기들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완급 조절을 해 나가야 할 것이에요. 오늘 예배를 통해 조금 더 성장하고 오늘 이 하루를 통해 더 성장하며 그렇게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온전해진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고 서로가 서로를 대할 수 있는 그런 가장 귀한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 또한 우리 인생의 경주를 완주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